존경하는 공주 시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송영월 의원입니다. 오늘 오 분 발언 기회를 주신 윤구병 의장님과 함께 애써주시는 동료 의원님, 최원철 시장님과 공직자 여러분, 시민의 알 권리를 위해 정론을 펼쳐주시는 언론인 여러분께 감사드립니다. 본의원은 오늘 충청남도 산림자원연구소의 이전과 관련해 충청남도 산림자원연구소는 반드시 공주시로 환원돼야 한다는 절박한 심정에 오 분 발언을 하게 되었습니다. 충남 산림자원연구소는 도민의 휴식처 및 충청남도의 임업발전, 산림관리 등의 사무를 관장하기 위해 충청남도 산하에 설치된 사업소입니다. 산하에 금강자연휴양림, 금강수목원, 산림박물관, 열대온실, 동물병원, 나무병원 등이 있으며 시설 현황은 총 이백육십구 헥타르입니다. 부지와 건물에 대한 재산가치는 이천이십이 년 기준 약 천육백팔십팔억 원이며 이용객 현황은 이천이십이 년 기준 매년 이십사만 명 이상이 이용하고 있는 지역 생태 관광자원으로 자리매김했습니다. 산림자원연구소는 기관 운영을 위해 충청남도의 예산이 투입되고 있는 연구소지만 현재 세종시 금남면에 소재해 있어 행정구역상 지역적 불일치를 해소하기 위해 충청남도 내의 시군으로 이전을 계획 중입니다. 이전이 이루어지면 충청남도를 대표하는 자연휴양림, 수목원 등이 함께 조성될 예정이며 대규모 관광 인프라가 형성됩니다. 산림자원연구소는 이천십이 년 유월까지, 유월까지 공주시에 있었습니다. 그런데 정부의 계획에 따라 이천십이 년 칠월 일일부로 공주시 일부가 세종시로 편입되면서 지금은 남의 땅에 있게 되었습니다. 이때 공주시는 삼 개면 이십일 개리 면적이 줄고 인구 칠천여 명을 비롯해 공공기관, 문화유적, 대학, 기업체 등을 세종특별자치시에 넘겨주었습니다. 이로 인해 우리 공주시는 땅도 좁아지고 인구도 적어지고 세수도 줄어들어 모든 것이 감소하는 최악의 상황으로 치닫고 있습니다. 인구 십만 명도 언제까지 유지될지 위태위태한 것이 안타까운 현실입니다. 이로 인한 우리 공주 시민의 상실감과 박탈감은 하늘을 찌릅니다. 국가적으로는 바람직한지 모르겠지만 공주시는 상대적인 박탈감에 시달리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공주시는 삼십이 사단, 공주 영상대학, 산림박물관, 농협공제연수원, 남양유업 공주공장, 장기면사무소 등 기관, 기업을 세종시에 넘겨줘 막대한 행정적, 재정적, 경제적 손실을 감내하고 있으며 이는 시 재정에 막대한 어려움을 주고 있습니다. 이처럼 지속적인 인구 감소와 이로 관한 상권 붕괴 등 지역 경제에도 막대한 손실이 이어지고 있는데도 정부에서는 아무런 보상도 지원해주지 않고 있어 공주 시민의 총체적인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특별한 대책 마련이 시급한 상황입니다. 충청남도는 연기군이 통째로 세종시로 잘려나가고 공주시 삼 개 면을 내주고도 충청남도만 혁신도시에서 제외되었던 박탈감과 소외감을 잊지 않았을 것입니다. 오늘의 공주시민은 충남도민이 느꼈던 그때와 같은 아픈 심정으로 가슴을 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아픔을 아는 충남도가 충남 산림자원연구소 이전을 명시화하고 올해 십일월 말까지 이전 후보지를 공모를 통해 선정하기 위한 후보지 선정 용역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이로 인한 보령, 태안, 청양을 비롯한 도내 다수의 지자체가 치열한 유치전을 펼치는 등 도내 지자체 간 갈등이 심화되고 있습니다. 앞에서 드리, 말씀드린 것처럼 충남 산림자원연구소는 당초 공주시에 유치하여 도내 남동부권 산림자원 관리 및 도민 산림휴양복지를 위한 역할을 수행해 왔습니다. 이미 충남 산림자원연구소 분원이 북부부권은 태안에, 서부권은 보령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도내 임야 및 임산물 생산 등 산림의 경제 가치가 가장 높은 공주시로 환원시켜 공모를 통한 이전으로 불거진 지자체 간 불필요한 논쟁을 불식시켜야 합니다. 공주시는 지리적으로 충청남도의 중심지이며 발전 가능성과 우수한 입지 조건, 사통팔달의 교통 인프라 등을 갖추고 있습니다. 따라서 누가 보더라도 산림자원연구소 이전의 최적지입니다. 또한 공주시는 주미산 휴양림의 이전 부지를 확보해 놓았습니다. 본의원은 충남 산림자원연구소는 미래 충남 산림자원의 발전을 위해서나 그동안 세종시 출범으로 수많은 불이익을 묵묵히 감수해온 공주 시민의 아픔을 달래기 위해서라도 반드시 공주시로 환원돼야 한다고 강력하게 주장합니다. 이상으로 오 분 자유발언을 마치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